안녕하세요. 로트의 주식데스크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늘 시장은 미묘하게 엇갈렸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사십오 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영 점 이영 퍼센트 상승한 팔백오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 테마는 단연 조선주였습니다. 한미 간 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조선협력 투자 소식에 한화오션이 무려 십삼 퍼센트, 한화시스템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엔케이는 미국 인증 평형수 처리 장비 보유 이슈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강했습니다. 한미 관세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에이치비엠 포 장비 수혜 기대감에 한미반도체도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반면 자동차주는 부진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각각 사 퍼센트와 칠 퍼센트 넘게 하락했는데요. 기존 영 퍼센트였던 관세 혜택이 사라지면서 미국 시장 경쟁력 우려가 반영됐습니다. 전력에너지 섹터도 주목할 만합니다. 현대건설은 미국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에너지 복합단지 건설 소식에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LS ELECTRIC과 지엔씨에너지도 전력 인프라 수혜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비대면 진료 전면 허용 가능성의 인성정보가 에이아이 수출 호조에 두산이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도주로 부각됐습니다. 이상 로트의 주식데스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내일장도 전략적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